진짜 미치겠다. 미쳤는가 보다. 여기 있을 것 같다고 얘기해놓고.
아, 삼을 막 그냥 놔두고 가네. 아, 진짜.
야, 이거 삼. 여기가 고도가 좀 높은 데인데.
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유, 아유. 산삼 약초산행 TV. 우와! 그렇지. 와, 그렇지, 그렇지.
Jungle. Mountain ginseng New Year Hiking TV.
아, 오늘 또 산에 왔습니다. 저 앞에 살금살금 다니고 있는 사람이 산타는 아빠고요. 어제 말했듯이 오늘 산타는 아빠하고 함께 동행산행을 왔습니다. 아, 여기는 삼은 아직까지는 보이진 않는데 아주 그냥 금방이라도 삼이 막 툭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예요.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올라가면서 오늘 또 산타는 아빠하고 둘이 열심히 한번 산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와, 삼 봤다. 우와, 4구짜리 두 개. 우와, 여기 4구짜리 두 개. <laughs> 이거 인사 멘트는 따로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인사하는 중에 이렇게 삼이 봤네요.
있다니까. 내가 있다 그랬잖아.
예, 여기 또 4구짜리가 두 개가 있네요.
없을 수가 없다고.
3대로 봐서는 약통은 그렇게 커 보이진 않는데, 일단 내도만 한번 살짝 확인해 보고,
잠깐만 없네요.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둘이 일약식으로 하고 있는데, 한번 얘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산행한 지 1시간 정도 좀 지났는데요. 형님이 멘트하다가 삼을 봤어요. 분위기가 좋아갖고 이쪽에서부터 찾아보자 했는데 역시나 삼이 보이네요.
한번 내도 확인하고, 좀 어리면은,
크다.
아, 색깔이 영,
야, 크시잖아요.
약통은 조금, 약통은 사이즈가 조금 있는데, 예, 뭐 채취할 정도는 안 되는 것 같고, 옆에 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잘 저
여기 같이 떨군 것 같아요. 라이트가 비탈 것 같습니다. 이것도 어리네요, 약통이.
네, 약통이 이것도 어려요. 두 개 다 요거는 묻어놓고 요 주변 한번 꼼꼼히 찾아볼게요.
예. 삼을 이렇게 봤고요.
이동하면서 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놓고 조금 이동하면서 더 찾아보겠습니다. 아, 오늘 처음 만난 사고삼 두 개네요. 이 또랑 옆에 이렇게 삼이 하나가 있습니다. <laughs> 제가 이런 도랑 옆에, 도랑 주변에 잘 살펴보라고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죠. 이렇게 또랑 옆에 삼이 하나가 서 있네요. 4구짜리고요. 아, 요것도 한번 천천히 뇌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진 좀 찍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이게 아마 장마지고 쓸려 내려갔으면 아마 좋은 삼이 나올 수도 있고요. 지금 어떻게 이렇게 또랑 가을 쪽에 분명히 장마 올 땐, 물 내려갈 때는 여기서 분명히 물살에 막 고생을 했을 텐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좋은 삼이 나올 수도 있고, 이건 또 나이가 어리면 안 좋은 삼이 나올 수도 있고 그래요. 오, 괜찮은데요? 아, 이게 뇌두인데? 아, 약통이 이게 뇌두고, 이건 한번 채심 한번 해볼까요? 어차피 이거는 장마지고 그러면은 쓸려 내려갈 거라 천천히 한번 채심해 볼게요. 오우, 양각으로 나왔네. 아, 예, 고생을 많이 했네요. 삼이 시원하게. 아, 여기 보면은 이렇게 삼이 이렇게 생겼네요. 이게 물 습진 곳에서 있어서. 어? 아, 봤어? 삼이 이렇게 생겼네요. 아이.
드디어 삼을 봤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여기 뿌리 부분은 다 지금 물기 때문에 다 잘라져 나갔고요. 삼이 희한하게 생겼네. <laughs> 네, 오늘 어쨌든 처음 만난 삼이네요. 처음 만난 삼은 아니지, 아까 봤고. 이건 어차피 오래 살 수 있는 삼이 아니라 채심을 했고요. 요거 담고서 한번 주변에 조금 찾아보겠습니다. 저의 산타는 아빠도 삼을 봤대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
오, 삼이 왜 그래? 삼 생긴 게 왜 그래?
아, 이게 물 흐르는 또랑이 있어갖고 막 잘려나가고 그랬어, 장마에.
야, 색깔은 괜찮은데.
아휴, 삼 캐고 있네. <laughs> 네, 여기 위에 보면 낙엽성 나무가 큰 나무가 있죠.
요거는,
네, 이런 아래쪽에 잘 찾아봐야 됩니다. 이런 곳에서 삼이 나옵니다.
야, 삼이 아직 어리네요. 어려. 아니, 이거 그럼 모삼은 어디 간겨? 이게 이렇게 씨앗을 많이 퍼뜨릴 수가 있는데.
아이, 걱정 마라. 내가 위에 가서 5호짜리 찾을게.
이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모삼은 조금 데미지가 있긴 했는데, 원래 이렇게 캐면 안 되는데 이게 큰 줄 알았어요. 위에 게 좀 커서 미리 이렇게 빠질 줄 알았는데. 야.
아,
오늘 큰 게 빠를까? 이 돌로 계속 올라갈까?
조금 더 올라가서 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응? 알겠지. 아, 진짜 미치겠다. 미쳤는가 보다. 여기 있을 것 같다고 얘기해놓고.
아, 삼을 막 그냥 놔두고 가네. 아, 진짜.
야, 이거 삼. 여기가 고도가 좀 높은 데인데.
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유, 아유. 요런 데, 요런 삼대에서 좋은 삼이 나오긴 하는데, 한번 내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볼 때 저 위에 보다 있어. 야적송이 큰 거 있어, 저기.
그렇지.
어때?
깊이 들어갔을 것 같아. 이게 내도야, 약통이야. 약통 같은데. 내도인가? 내도인가? 약통이 나온 것 같은데, 그지?
아니, 내두야. 대박이다. 오, 대박이다. 잠깐만.
내도인데?
촬영 좀 하고 나도 대기. 오늘 본 것 중에 제일 좋을 것 같은데?
그럴까? 약통이 아니라 내도가 맞는데?
내두야. 네, 오다가 제가 못 보고 간 삼을 뒤에 따라오다가 봤어요. 아니, 길을 잡다 보니까 바닥을 못 봤거든요. 아, 근데, 아, 거기까지가 내두구나.
아, 여기, 여기가 여기까지네. 한번 채심 한번 해봐야 되겠네.
이거는 해봐야 돼. 색깔은 좋습니다. 오,
오, 약통 괜찮은데?
뭐 더덕처럼 생겼어, 이거. 와.
아이씨, 뿌리. 여기가, 여기 잘렸네, 조금.
야,
아이씨.
땅이
땅이 안, 내 포크레인 손이 안 들어가면 안 되지.
잘 캐야 되겠는데.
삼은 괜찮은데?
사이즈 좋네.
깊이 들어갔네.
이거 뭐 이렇게 생겼냐, 삼이? 희한하게 생긴 삼입니다.
아, 이 삼을 놓고 간단 말이야. <laughs>
내가 방향 잡으라 그런 거지.
아, 일부러 나보고 보라 그랬구나.
그럼
땅속으로 깊이 들어갔어.
이게 비탈면이 여기가 생각보다 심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흙이 비 오면서 흘러내려서 그래.
아유, 얘는 더덕, 자기가 더덕인 줄 아나.
잘 좀 캐봐요, 사장님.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잘 캐고 있어.
아이, 삼이 좀.
봐봐. 아, 나왔네. 아, 약토막 사이즈는 괜찮은데? 아이, 요거 담고서 요 주변 잘 찾아보겠습니다. 둘이서 한번 꼼꼼히 찾아볼게요.
네, 채신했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
아, 더워. 홍작약입니다. 홍작약. 아, 예쁘게 하나가 올라와 있네요.
그걸 옮겨 심어놔야 되겠다.
<laughs> 옮겨심으면 사나?
물가에 심어.
아, 열심히 한번 산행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좋은 삼을 만나지 못했지만은 그래도 삼은 여러 개 만났네요. 함께 산행하면서 오늘 워낙에 먼 거리를 산행 계획을 잡아서 먼 거리 동안 이동하는 시간이 많이 걸렸기 때문에 좋은 사람 만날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내일도 함께 산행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함께 산행하면서 또 산삼이 있는지 한번 산삼 산행을 할 거고요. 또 앞으로도 계속 산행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또 산삼이나 약초에 대한 소식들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